끝까지 쫓아오셔야 됩니다. 자, 엘제이제이 사오공삼 님 끝까지 포기하지 마. 따라와. 일 번 고! 허! 둘, 이 번 고! 하나. 자, 정지 스톱. Good. 제이영 에스에이치님 지금 굉장히 잘 타고 계세요. 끝까지. 자, 제이영 에스에이치님이랑 엘제이제이 사오공삼 님 잘하고 계세요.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 일 번 호, 허. 자, 둘, 자, 셋, 이 번, 이 번, 하나, 둘, 셋, 삼 번, 삼 번, 이 번.